본 호텔 같은 경우는 경쟁력이 일단 치열하지 않고 초역세권이고, 네, 이번 시간에는 광주 광역시에 입지하고 있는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20대나 30대 연인 고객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수요가 많습니다. 예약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도보 특가라는 게 있어요. 도보 특가. 네, 도보 이렇게 특가라고 해서 차를 가지고 오지 않는 고객의 인근에 거의 독점 상품입니다. 독점 상품. 잠시 후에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광주 광역시에 입지하고 있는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마지막 타임에는 본 호텔에 대한 상권을 road view로 보면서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분석해 드리는 시간까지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은 광주 광역시에 입지하고 있는 호텔이죠. 물건 번호는 120 379번에 해당되는 호텔입니다. 사용 승인일 1995년 3월 30일 날 사용 승인을 받았죠. 층수는 지하 1층부터 5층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 면적 298제곱미터, 평수는 90평이고요. 연면적 1131제곱미터, 평수는 432평입니다. 현재 이제 소유자의 동의하에 매가 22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소유자께서는 직영 중이시죠. 현재 융자는 7억이 있는데요. 우리가 리모델링 조건부로 본 호텔을 취득해서 최대 융자를 받는다면 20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실인수가 13억으로서 본 호텔을 취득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매출은 말이죠. 노후화가 많이 진행이 된 호텔이기 때문에 월 매출이 그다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겠죠. 네, 그래서 현재 월 매출은 2,500만 원이고요. 객실수가 37개입니다. 연면적 대비 객실수가 상당히 좀 많이 나온 그런 호텔인데요. 따라서 뭐 객실 평수가 그렇게 크진 않겠죠. 크진 않지만 객실수가 조금 많이 이루어진 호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차는 10대 가능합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 지역이고요. 공시지가 3.3제곱미터당 113만 6천 원이고요. 한 평으로 제가 환산했더니 한 평당 375만 5천 372원에 해당되는 광주 광역시에 입지하고 있는 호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물건은 리모델링이 필요한 호텔이죠. 네, 리모델링 네, 필요 물건, 네, 이렇게 하나, 네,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본 물건이 이렇게 보시면 연면적 대비 객실수가 상당히 좀 많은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물론 이제 리모델링을 할 때에는 우리가 객실 면적이 좀 넓으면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런데 본 호텔 같은 경우 이제 초역세권에 입지하고 있거든요. 네, 초역세권에 이렇게 입지하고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뭡니까? 이 건물을 지을 당시에 이 건물에 대해서 이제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대지 면적 대비 이제 연면적이 이제 건폐율 용적률이 적용이 돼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연면적이 좀 적다 보니까 이 호텔 객실수를 말이죠, 좀 적게 만드느냐, 객실 개수를, 아니면은 객실 개수를 조금 적게 만들더라도 객실당 연면적을 조금 더 높게 만드느냐라고 봤을 때 아마 이 설계 담당자가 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결론적으로 아주 좋은 선택을 하셨죠. 연면적이 조금, 객실 연면적이 조금 적더라도 객실수가 많은 게 오히려 신의 한 수입니다. 네, 그래서 본 물건을 이렇게 보시면 이제 초역세권인 거는 잠시 후에 제가 이제 지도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본 물건에 이제 보시면 지하층이 있죠. 지하층. 네. 지하층이 있는데 이 지하층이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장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이제 일반적인 원칙을 하나 말씀드렸죠. 주차 대수. 주차 대수 이제 공식을 하나 말씀드렸는데, 원칙이지 이제 예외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공식 한번 적어볼까요? 주차 대수는 뭐 이제 우리 이제 애독자 여러분께서는 이 정도 공식은 다 알고 계시죠? 네, 연면적, 대지 면적이죠. 네, 대지 면적, 네, 대지 면적, 네, 대지 면적에 곱하기 10%를 하면 주차 대수가 나온다. 단 조건이 있었죠. 단 뭐냐? 필로티. 건물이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을 때 이 주차 대수가 거의 뭐 현장을 우리가 가보지 않아도 이 주차 대수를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본 홀코는 호텔 같은 경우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공식에 부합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10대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하가 주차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10대까지 가능하고요. 필로티 구조의 건축물의 가장 큰 단점이 뭐죠? 앞으로 추세가 필로티 구조는 잘 허가가 나지 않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지진에 대해서 안전한 나라가 아니죠. 그래서 건축물의 안전성에 대해서 필로티 구조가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건물의 이제 사용 승인을 건축 허가를 받을 당시에 이 건물은 이제 필로티 구조가 아닌 그런 구조로 내진 설계를 해서 이제 건축 허가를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준공년도죠. 이 내용은 1999년, 1995년도는 이제 준공년도고, 최초에 이제 그 건축 허가를 받을 때는 이렇게 필로티 구조가 아닌 상태에서 허가를 받았다. 네, 이렇게 되시는 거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본 호텔은 필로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공식에 부합하지 않는다. 네. 그런데 지하에 주차장이 있다 보니까 이 인근에 지하 주차장이 있는 데가 거의 없습니다. 네, 주차장이 있다 보니까 한 10대까지도 가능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우리가 이제 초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초역세권. 역세권 내지 이 초역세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습니까? 역세권 하면 뭐가 기억이 나죠? 제일 먼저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게, 토지 가격이 높다. 토지 가격이 다른 지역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높게 형성되어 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시지가 역시 마찬가지죠. 네, 공시지가도 높게 형성되어 있고 실거래가도 좀 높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역세권, 이 역세권이나 이제 초역세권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지가가 높기 때문에 이 나대지가 별로 없습니다. 나대지 자체가, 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이죠. 네, 이 나대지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 땅값이 비싼 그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수익을 누리려고 그러지, 쉽게 이야기해서 이렇게 주차장을 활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역세권에 가서 보시면 이렇게 공터가 없습니다. 다 건물이 올라와 있죠. 네, 이거를 우리 호텔에 한번 이게 적용을 해보면 뭡니까? 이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호텔은 거의 대부분의 지역이 말이죠. 이 주차장이 항상 부족하죠. 주차장이 항상 부족합니다. 객실수 대비를 봐도 주차장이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객실수 대비가 아니더라도 오시는 고객의 수요량에 비해서 항상 주차장은 좀 부족합니다. 어느 지역이든지. 네. 그래서 이 주차장이 부족한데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여러분 입장에서 객실수가 37개나 되는데 주차 대수가 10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운영하기 좀 곤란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보시는데, 그래서 역세권 같은 경우는 호텔을 대비했을 때 역세권 같은 경우는 40대, 50대 고객보다는 20대나 30대 연인 고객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수요가 많습니다. 20대, 30대 고객이 40대, 50대 고객보다 상대적으로 수요가 좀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역세권 같은 경우는 출장이나 비즈니스 고객보다는 연인 고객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파생되는 게 도보 고객이 다른 상권에 대해서 좀 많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 실무에서는 은어상 이제 뚜벅이 손님 우리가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도보 고객이 상대적으로 역세권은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세권에 있는 호텔 어떻습니까? 주차 문제 누구나 다 안고 있다 말씀드렸죠. 그 사이트를 보시면 예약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도보 특가라는 게 있어요. 도보 특가. 예, 도보 이렇게 특가라고 해서 차를 가지고 오지 않는 고객에 대해서는 약간 할인을 해주는 그런 그 캡처가 있죠. 예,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일반실이 뭐 7만 원이다. 7만 원이면 도보 특가는 한 5천 원 할인해서 얼마? 한 6만 5천 원 정도. 네, 이렇게 해서 평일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객실을 판매하는데, 상대적으로 현재 호텔은 말이죠. 현재 호텔은 뭐 월 매출이 좀 적게 나오지 않습니까? 적게 나오기 때문에 주차장이 한 10대밖에 안 되더라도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수요량이 좀 적으니까. 그런데 본 호텔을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운영을 하시게 되면은 매출이 좀 많이 나오겠죠? 또 잠시 후에 얼마까지 정확하게 예상하고 분석해 드리겠는데, 그렇다면은 좀 주차장이 분명히 협소하다는 걸 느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대비책, 그 노하우를 잇는 것이 바로 또 운영 노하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운영 노하우까지 가미를 해서 운영하신다면 우리가 수익을 누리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본 호텔의 인근에 말이죠. 인근에 거의 독점 상권입니다. 독점 상권. 잠시 후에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초역세권 상권 내에서 본 호텔과 또 다른 경쟁 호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역세권인 같은 경우는 통상 어떻습니까? 역세권 하면은 굉장히 좀 밀집되어 있죠? 네, 밀집되어 있습니다. 인구도 밀집되어 있고, 뭐 상가, 특히 이제 먹자, 유흥, 그 다음에 숙박업소가 굉장히 이제 밀집되어 있는 게 역세권인데, 본 호텔 같은 경우는 독점 상권이다. 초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독점 상권이다. 이게 조금 큰 시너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본 호텔을 저희가 이제 분석을 했을 때 11억을 이제 투자해서 말이죠. 투자해서 전체 리모델링을 했을 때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은 말이죠. 네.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은 상권 분석, 지역 분석, 개별 분석, 모든 분석을 마쳤을 때 예상 가능한 월 매출은 8천만 원 이렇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8천만 원. 네, 그래서 본 호텔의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말씀드리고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 지급액부터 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네. 우리가 이제 최대 레버리지 효과를 본다고 했을 때 최대 융자 20억이죠. 네. 이 20억은 2금융 기준입니다. 네, 이자율은 6.5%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년에 1억 3천만 원입니다. 이자가. 그러면 우리가 한 달에 월 매출 얼마죠? 예상 가능한 매출이 8천만 원이죠. 8천만 원에서 우리가 매달 부담해야 될 이자는 말이죠. 1,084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084만 원. 이제 기대 수익률 볼까요? 네, 기대 수익률. 네, 기대 수익률 보겠습니다. 자기 자본, 네, 얼마 투자하시죠? 네, 자기 자본, 네, 13억 투자하시죠? 네, 자기 자본, 네, 13억 이렇게 투자했을 때 월 매출 8천만 원 중에서 매달 세후 순수익은 말이죠. 2,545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2개월로 곱해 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본 호텔의 기대 수익률은 23.5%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3.5%. 네, 그리고 이제 본 호텔의 이제 로드맵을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이제 그 소유권자의 동의를 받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좀 모자이크 처리가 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여러분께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개인적으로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은 좀 구체적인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가 이제 역세권이죠. 네, 역세권. 광주 광역시입니다. 이렇게 역세권이 이렇게 형성돼 있죠. 네, 형성돼 있고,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게 이게 바로 해당 호텔입니다. 여기가 해당 호텔. 그리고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게 이제 경쟁업소예요. 경쟁업소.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호텔은 어디에 많이 입지되어 있죠? 용도 지역상 구분했을 때 호텔은 네, 상업 지역에 거의 많이 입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역세권이 있다 그러면 역세권을 끼고 상권에 가장 가까운 데가 이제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해당 호텔도 이렇게 보시면 일반 상업지역이 말이죠. 여기까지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일반 네, 상업지역이에요. 지금 이쪽은 이제 도로죠. 네, 이쪽은 도로고요. 여기가 이제 일반 네, 상업지역입니다. 이쪽이. 그리고 이 밑에는 상업지역을 끼고 있는 지역이죠. 네, 그런 지역은 이제 주거지역이죠. 주거지역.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지역은 제2종, 네, 일반 이렇게 주거지역이 용도 지역으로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업지역에 보시면 호텔이 딱 두 개밖에 없다. 그렇죠? 네, 여기가 출구죠. 네, 이쪽이 출구이기 때문에 초역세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편에 보시면, 그렇죠? 이 길에 건너편에 보시면은 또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이 건너편에 네, 상업지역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상업지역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편도 한 4차선 정도 이 큰 대로가 있거든요. 이쪽에. 그래서 상권 자체가 다르죠. 네. 여기를 이제 A 상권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길 건너편은 이제 B 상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상권과 B 상권은 이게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 건너편에 있는 B 상권에는 이렇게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다 호텔, 모텔인데요. 이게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해당 상권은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네, 독점 상권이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리모델링을 할 때 제가 유튜브 강의를 올려놓은 사이트도 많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리모델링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요건에 맞춰서 부합을 한 상태에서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얼마를 투자할 것이냐, 비용을. 네, 왜냐하면은 원가가 너무 많이 높게 형성돼 버리면 나중에 처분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가장 적정한 리모델링 비용을 우리가 추산할 때 전문가와 좀 상담이 좀 필요하겠고요. 또 어떻습니까? 개별 분석, 본 호텔에 내구성에 대해서 하자가 없는지, 그죠? 그 다음에 물리적 하자가 없는지, 그리고 어디 부분을 우리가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지 그 개별 분석도 해야 되겠고, 또 하나 뭡니까? 지역 분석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해당 상권에, A 상권에 경쟁 업소가 있을 때 어떤 호텔이 얼마를 투자해서 언제 재오픈했는지, 또 시설은 어떤 분위기로 리모델링을 했는지, 거기는 현재 매출이 얼마가 나오고 직원 고용수를 몇 명을 고용을 했는지, 이 직원 고용수를 보면 그 호텔의 매출이 거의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리모델링을 할 때 이 지역 분석과 그 다음에 경쟁 업소의 현황을 우리가 비교 분석을 해서 내가 보유한 호텔의 리모델링을 구체적으로 산정해서 진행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호텔 같은 경우는 경쟁 업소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리모델링을 해서 오픈을 했어요. 그러면 이 경쟁 업소도 언젠가는 리모델링을 해서 오픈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예비를 갖고 리모델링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B 상권처럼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가 조금 적은 상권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초역세권이니까 해당 상권에 보시면 나대지가 없습니다. 다 건물이 빼곡히 들어와 있죠. 네, 그래서 주차장이 협소한 거는 거의 같은 동일한 조건이다. 그렇죠? 그래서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20대, 30대 고객이, 특히 연인 고객이 오는 확률이 더 높다. 어떤 고객? 도보로 걸어오시는 고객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장이 조금 협소한 거, 주차장이 만약에 넓다고 하면 대지가 더 넓겠죠? 대지가 더 넓으면 지금 매가가 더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대지 면적 대비 이 호텔의 장점이 뭐냐면 현재 20억 초반대이기 때문에 말이죠. 리모델링을 해서 월 매출이 8천만 원이 나오게 되면 해당 호텔은 우리가 수익 구조가 굉장히 높은 호텔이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의 모든 단점이 있죠. 환금성 리스크. 처분 시기가 도래했을 때 우리가 얼마의 기간을 두고 호텔을 처분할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 호텔 같은 경우는 경쟁력이 일단 치열하지 않고 초역세권이고, 그 다음에 현재 매가가 낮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투자해서 말이죠. 그 원가 대비 플러스 시세 차익을 해도 현재 보유자가 리모델링을 해서 처분했을 때 그렇게 호가가 다른 호텔 비해서 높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분하기가 더 용이한 그런 상대적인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호텔은요, 광주 광역시에 입지한 리모델링이 필요한 초역세권에 입지한 호텔이었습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말이죠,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면 구체적인 내용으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